안녕하세요. 부자엄마 생존기입니다. 오늘은 부자들이 절대 대출금을 갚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빚, 레버리지를 활용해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는 봤지만 저도 이 생각에 완전히 동의한 지는 그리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지금 돈에 눈을 막 뜨게 된 우리들에게 진짜 필요한 내용이란 생각이 들어 제가 쉽게 이해할 수 있었던 실사례를 예로 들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빚 레버리지에 대한 조금은 막연했던 생각이 단숨에 정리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집 마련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돈을 모았는데 막상 사려고 보니 어느덧 집 가격은 훌쩍 올라와 있었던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대출은 나쁜 거다라는 교육을 받고 자란 덕분인지 첫 집을 살 때 받게 된 주택담보대출이 늘 마음의 부담이 되어 먹을 것 안 먹고 입을 것 안 입고 아끼고 아껴서 1년에 2천만 원, 3천만 원 모아서 모으는 족족 주택담보대출을 갚아나가면서 열심히 살아가는데 내 삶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던 경험, 그 감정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두 가지 경우 모두 제가 느꼈던 감정입니다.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집을 사려고 보니 이미 그 집은 넘사벽이 되어 있었고 주택담보대출이 항상 마음의 짐으로 남아 1년 동안 열심히 모은 3천만 원을 상환해 나갔는데 이상하게도 제 삶이 전혀 나아지지 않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에서 든 생각은 삶이 나아지지 않았던 이유는 빚은 나쁜 거다라고 받은 교육의 효과이자 또 그것을 너무나 착하고 성실하게 이행했기 때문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농구선수 서장훈 씨의 이야기를 예로 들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서장훈 씨가 건물 부자라는 거 아마 아실 겁니다. 서장훈 씨는 2000년 2월경에 경매를 통해서 28억의 건물을 구매했다고 합니다. 와, 서장훈 씨도 경매를 활용했다고 합니다. 건물은 양재역 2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은행 대출을 20억 받고 임차보증금 5억을 받아서 본인 자본금은 총 3억이 들었다고 합니다. 28억짜리 건물을 구입하는데 25억이란 빚을 활용하여 본인 자본금은 3억이 들은 것입니다. 현재 그 건물의 가치는 약 150억 정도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아, 바로 이렇게 활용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인 돈 3억으로 100억 이상의 부를 만들어낸 사례입니다. 서장훈 씨는 본인 돈 3억을 본인의 다른 대출을 갚는 데 사용했을 수도 있었고 은행 대출 20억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두려워 진행을 못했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선택은 빚을 활용하여 미래 가치가 있는 곳에 재투자를 한 점입니다.
물론 그때의 3억은 지금의 3억과는 달리 엄청 큰 돈이었을 겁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화폐의 가치입니다. 화폐의 가치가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고 열심히 돈을 모아서는 도저히 화폐 가치의 하락을 따라잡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꿈꾸고 상상하던 1억이 지금의 1억과 비교해 보았을 때 그 가치를 생각해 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 가실 겁니다. 부자들이 절대 대출금을 갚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은 빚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미 알았던 것입니다. 내 빚은 내 신용입니다. 신용이 있어야만 대출도 해주는 것이지 신용이 없다면 대출을 전혀 해주지 않습니다. 의사나 공무원들이 대출이 잘 나오는 이유는 신용이 뒷받침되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본인의 신용인 빚을 활용하여 미래가치가 있는 것에 투자를 선택하였습니다. 서장훈 씨는 움직이지 않는 자산인 부동산을 현재의 가격으로 미래의 가치를 미리 구매한 것입니다. 또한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들도 매년 사상 최대의 이익을 내더라도 기존에 이미 많이 받아놓은 대출을 갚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는 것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부자들이 대출을 절대 갚지 않은 이유이자 신의 한 수란 생각이 듭니다. 무작정 대출을 갚지 않아야 한다가 아닙니다. 소비를 위한 대출은 더더욱 아닙니다. 공부를 해서 좋은 대출을 일으켜야 하고 열심히 모은 종잣돈을 저축만 할 것이 아니라 종잣돈을 기본으로 하여 내 신용, 레버리지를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만약 공부가 아직 안 되어 있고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의 가격으로 미래의 가치를 살 수 있는 자본주의에 최적화된 사람이 되자 적어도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께서는 이 사실을 아시고 부자가 되었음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미 부자들이 그렇게 자산을 늘려가고 있다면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나의 행복과 우리의 가족의 노후를 위해서 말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